때는 신한은행프로리그 0809 시즌 SK텔레콤 T1과 STX 소울의 대결이었습니다. 당시 1경기에선 T1의 김택용이 김윤중을 상대로 승리, 2경기에선 도재욱이 STX의 김경효를 상대로 승리하며 세트스코어는 2대0으로 T1이 앞서 나가는 상황이었습니다. 3경기 매치업은 T1의 정명훈과 STX의 김윤환, 과연 이 둘의 첫 번째 뇌댄록에서는 어떤 경기 양상이 펼쳐졌을까요? 4인용 신의 정원 맵에서 펼쳐진 그 경기, 지금 함께 감상하시죠.
자, 신의 정원, 북서쪽에 바로 정명훈 선수, 남동쪽에 김윤환 선수가 있습니다.
네. 전력이 거의 엇비슷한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3대0 승부가 많이 나온다는 거는
예, 여기는 command center, 아무것도 서플만 있습니다. 지금 현재
좀 찌르는 것 같습니다. 내가 전략적인 수를 할 수도 있으니까 상대방이 좀 소심한 경기 운영을 하지 않을까, 수비적인 경기 운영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정명훈 선수가 큰 압박을 받으면서 경기를 진행할 수도 있었을 텐데, 오히려 대각선이라는 자리는 테란에게 좀 더 좋은 것을 많이 가져다주는 이점이 많은 장점을 많이 갖고 경기를 임할 수 있겠어요.
부담이었겠죠.
다행입니다. 뭐 만약 김윤환 선수가 3 hatchery를 먼저 피면서 부유한 경기 운영을 생각했었다면은 이런 식의 테란이 no barrack 더블 command를 했을 경우 테란이 진짜 좋은 거거든요.
테라 아예 선택을 하지 않을 것이다라고 100% 확신을 한 것 같아요. SCV 정찰도 사실 늦게 나간 건데,
초중반에 잘 찌르고 들어오는 선수인데 정말 말씀해 주셨듯이 한두 가지는 상대방의 한두 가지의 플레이는 제외한 채로 경기에 임하고 있네요.
자, 한 대 때렸어요.
이건
Overlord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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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넉넉고 넉넉고
이거 two hatchery 상태에서 muta를 찍어내는, 예, two hatchery 상태에서 mutalisk를 찍어내는 체제이기 때문에,
들어가주면은 압박 강하게 될 것 같은데요.
Four barracks zergling도 지금 뭐하고 있나 궁금하죠. 가보고 싶은데
예, no barrack 더블 command가 얼마나 무섭냐면 이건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mutalisk가 해줘야 됩니다.
잡아주고 일꾼도 잡아주고,
네.
그걸 파야 된다는 얘기죠.
예,
아, 또 그 overlord 하나 잡혔던 것이 일괄적으로 mutalisk를 한 번에 찍어내지 못했기 때문에, 예, 여기가 명당이긴 하거든요.
아, 예. 예.
네 마리 더 잡아줘야 돼요.
예, 이게 피해가 아닙니다. No barrack 더블 command가 워낙에 초반부터 SCV를 많이 찍어내는 체제이기 때문에,
그렇죠.
네.
와, 반응 좋고요, 정명훈.
예.
선택할 수 있는 가지수가 또 늘어났죠. 더블 command 때문에.
너무 많은데요. 줄줄 못 보는데요.
이거 이 타이밍에 한번 막아내면은 테란이 한번 치고 나갈 타이밍인데요. mutalisk가 정면 쪽에서 보이고 있기 때문에 추술이나요?
그래서 발걸음을 빨리 하고 있는 김윤환 선수입니다. Queen's Nest 올려주고 있는 김윤환 선수. 다시 한번 구석쪽으로 들어오고 있는 김윤환 선수 Mutalisk.
예.
SCV 하나, 둘,
아, 근데 진짜 지금 마린 부대가 두 부대가 넘는 상황이라서 두 부대 반에서 세 부대 치고 나가면 지금 mutalisk 돌아와야 될 수밖에 없거든요.
예.
바로 고쳐야 돼요.
공간이 만들어지기 시작!
합니다.
네, 많이 많이 달려. 이거 컨트롤 해줘야 됩니다. 01업이 거의 완료되는, 아, 01업 됐네요.
공격 됐어요.
길목을 차단해서 mutalisk 몇 마리라도 잡아줄 생각인 것 같은데
예. 그래서 나왔던 것 같은데 잘 끌어주고 있고요.
네, 임요환 선수 이러면서, 야, 여기 좀 더 찌를 수 있겠는데요. 정명훈 선수 방어에 좀 더 신경을 써야 되겠습니다.
좀 더 후벼팔 수 있겠죠?
가져갈 수 있는 맵이다 보니까 김윤환 선수가 추가적인 다른 지역에 멀티하는 것은 아니거든요. 그만큼 공격 병력에 더 집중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two starport입니다. Two hand에다가 일부 병력 나가 있는 정명훈 선수.
네.
정명훈 선수는 어찌됐든 다른 쪽 지역, 다른 스타팅 지점이라든지 앞마당, 뭐 뒷마당 지역 멀티만 안 주게 되면은
하고 있긴 하네요. lurker 없이 그냥, 네, 슈퍼 울트라 체제로 생각을 가닥을 잡은 것 같습니다. 김윤환 선수는 말이죠.
아, 이 담장을 이용해서 아주 영리한 경기를 하고 있는 김윤환 선수입니다.
mutalisk로 시간 끌어주면서 뭐 1시라든지 7시 지역에는 멀티 한 군데 펴야 돼요.
자, 일단은 스쳤는데요.
예.
전혀 없었기 때문에, 거의 없다시피 했기 때문에 한 번쯤은 마린 한 4부대 정도 총 집결시켜가지고 나와야 되는데 마린 숫자가 의외로 좀 적습니다.
예.
four barracks가 풀로 계속해서 가동이 돼, 아, 여기 이쪽에 있군요.
예.
예. 할 생각인가요?
예.
야.
아, 근데 김윤환 선수가 진짜 지금 정명훈 선수 나왔던 병력만 딱 한 번 제압을 해주면은, 아, 김윤환 선수의 시간이 올 것 같은데요.
자, 나오는 것을 못 나오고 있는 김윤환 선수입니다.
아, 빼야죠.
근데 이쪽이 많아요. 빼야 돼요, 빼야 돼요, 빼야 돼요.
네, 빼야죠, 빼야죠.
도망가야죠. 뒤에,
자!
예.
튀어.
뒤쪽에 오는 병력을 좀 앞뒤로, 아, 예.
예, 잘 빠져나왔습니다.
어차피 지금 정명훈 선수는 뭐 김윤환 선수 본진, 뭐 앞마당, 뒷마당 신경도 안 쓰고 있어. 다른 쪽 멀티만 안 주게 되면 이 경기 잡는 거예요.
기동성 면에서 많이 뒤떨어지기 때문에 기동성이 정말 좋은 체제를 확립하고 있는 이 김윤환 선수의 체제에 맞서서 그래서 bionic 병력으로 주체제를 잡은 거, 이 선택 분명히 테란이 앞서 경기를 풀어나간 데 있어서도 상당히 수월해질 것 같네요.
오.
그러니까 앞마당 멀티 자체도 지금 느리게 하고 있기 때문에 김윤환 선수가 지금 굉장히 답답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진짜 이기는 그림이 차곡차곡 진행되고 있는 정명훈 선수의 움직임이고요.
발도 느린 상태로 엉거멍거 기어서 자, 전병력 끌어주면서 전병력 전투 투입. 자, 배치로 먹다
irradiate 없나요?
Irradiate 따닥 다 걸어줘야 되는데요. 정명훈 선수 상대방은 울트라리스크 체제입니다.
예, bionic 병력이
압도적으로 패배하게 되면 안 돼요.
이거에 목숨을 걸어야 돼요, 김윤환 선수!
예! 배틀이 나온다 한들 bionic 병력이 없기 때문에 지금
피고요.
아, 이 병력은 정명훈 선수가 뒤로 빼주면서 irradiate만 걸어주면서 뒤로 빼주면은 그 다음에 이쪽 지역에서 싸움을 걸었으면은 피해 최소화시킬 수 있었는데 약간 아쉽고요.
예. 자, 올라갑니다. 울트라가 올라갑니다. 울트라가 올라갑니다. 올라갈 수 있을까요? 자, hatchery 공격 받고 있는 가운데 SP가 동원되는 상황입니다.
이 병력이 중요해요. 김윤환 선수는 battlecruiser 곧 있으면 나오거든요.
상대방이 울트라리스크 체제라 할지라도 그렇죠.
필승이죠, 필승.
말씀 그대로 필승이었을 텐데 너무나 쉽게 상대방에게 bionic 병을 내줘버렸네요.
예. 근데 어쨌든 hatchery가 추가로 계속 hatchery 편인데 애로사항을 겪고 있는 예, 김윤환 선수입니다. 예. 자, battlecruiser가 떴습니다. 머리커트, scourge 머리커트 해줬고요.
네.
갑니다. 자, hatchery 두들기는데 scourge가 나갑니다.
아, 이거 좀 허무하게 잡히겠는데요, battlecruiser가.
배틀! 네!
이게 얼마짜리인데!
아쉽습니다. 예, battlecruiser는 좀 더 차곡차곡 모으는 편이 더 나았을 것 같은데.
하고 영향받은 저글링들을 맛있게 들고 있는 지금 그 defiler인데.
예.
수험이!
아, 빨리!
Defensive Dark Swarm! Defensive Dark Swarm 쳐졌습니다. 쳐졌어. 쳐졌고, 일부러 올라가고, 일부러 올라가고!
한 번 더 터질 수 있어요! 아, 난리 났습니다, 테란.
아, 김윤환 선수가 경기 잡겠는데요.
예.
예, Dark Swarm 안에 일단 울트라를 전부 던져놓고, 앞마당 대로 그리고, 위로 올라오고 있는 다크 저기, 울트라들 barracks를 정리합니까?
아, 예, 울트라리스크 업그레이드 너무나 잘 돼있고, 저글링은, 아드레날린 업그레이드 저글링은 건물 파괴하는 데 있어서 히드라리스크보다 더 앞서갑니다.
여기는 어떻게 올라옵니까, 여기는? 해주고 있어요, 정명훈 선수!
예, 이러면서 다른 쪽 멀티는 쌩쌩하게 돌아가고 있고요.
아,
김윤환 선수가 말이죠.
7시까지 탄력 버스 7시까지도, 그리고 1시까지도, 1시 battlecruiser까지 못 깼단 말이에요!
이렇게 돌아가게 되면 상황은 대역전이 대반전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아, 저글링들의 재봉질이 시작됩니다.
스타키즈전 전까지만 놓고 보더라도 거의 지지 않는 모습을 보였었는데 최근에 저그전에 있어서 약점을 살짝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자, 무시무시합니다. 이거 이레디에이트가 울트라리스크 한 부대에 제대로 걸린다 하더라도 승부를 장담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자, Dark Swarm 한번 더 터질 수가 있습니다. 그 안에 은신하고 있는 울트라.
말 그대로 일당 100이죠.
배틀크루저가 독이 된 상황입니다.
독이죠.
예, 아, 처음 전투에서 처음 상대방의 울트라리스크 부대들과 싸웠던 그 전투가 너무나 아쉽네요, 정명훈.
그렇습니다.
자, SCV가 전투에 가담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뒤를 따라오고 있긴 한데, 그래도 본진은 비우는 셈 아니겠습니까? 이병력이 단대 본진 지키고 있는 게! 근데 울트라 오셨네요.
아, 네, defiler 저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Defiler가 안 왔네요, 근데.
업그레이드, 특히나 울트라리스크 아니겠습니까?
예.
지상 최고의 유닛이에요.
그래, 프로게이머 사이에서 맘보스라고 불러.
아!
야!
Plague!
Plague!
정통으로 들어갔어요!
Dark Swarm까지
3위업이라 한들 어떠하리! 노업이라 한들 어떠하리!
정통! 야!
업그레이드를 무시해버리죠.
아, 정명훈 선수.
예.
정말 이색적인 장면이에요.
예.
지금 저글링 몇 마리에 울트라 한 마리가 있는데 위쪽에서 바라만 보고 있습니다.
네.
자, dropship 날아간다 하더라도,
네. 너무 늦었습니다. 예.
아, 예.
다크
이렇게 똘똘, 아까도 똘똘 뭉쳐있는 상태에서 plague 맞았거든요.
네. 아, 이런 식의 dropship 플레이는 좀 나와주면 좋은 거긴 하지만, 자원.
야, 이거 뭐 보초를 쓰고 있어서 이거 내려앉을 수가 없어요.
네.
그리고
밑에 있는, 예, 병력도 얼마 안 되는데 울트라가 진짜 형님이 지켜줄게, 저글링 지켜주는 모습.
와, 진정한 소녀시대입니다.
네. 아, 네.
지우개.
뭐, 얼핏 이 장면만 보고 있으면 테란이 압도적으로 이기는 경우가 같지만, 아, 정명훈 선수 쉽게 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지 않은 마음이 좀 더 강한 것 같아요.
그러게요.
네, 는 있습니다만은 그 전에 이미 barracks가 많이 터졌고요.
아, 숟가락 뺐는데요.
네.
예.
숟가락 뺐습니다. 다시 한번 Dark Swarm!
다크 Swarm!
마무리인데요, 이거는. 네.
야!
아,
파이어벳!
네.
하지만 장렬히 GG!
화려한 GG.
정명훈 GG.
자신의 그림대로 잘 짜왔고 택시까지 마무리 잘 지었습니다.
예. 1, 2세트의 신예들의 패기를 보여주고 3세트의 김윤환 선수가 노련미를 보여주고.
사실 얼핏 보기에 정명훈이 초중반까지 잘한 것으로 보이지만 저그에게도 크게 나쁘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이제 two가스 미친 저그 테크에서 울트라를 띄우며 3가스를 가져가는 거면 모르겠는데 뒷마당의 존재로 인해 저그는 3가스가 공짜입니다. 테란은 4가스를 저지했지만 3가스는 저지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올링 체제를 감당해야 하기에 일반적인 상황보다 더욱 울트라가 많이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실 그 상황에서 SK 체제를 갖췄으면 한 번의 전투의 패배는 거의 패배에 직결됩니다. 테란의 병력이 모이고 업그레이드를 뒤따르기까지 시간이 필요한 그 시간 동안 저그의 멀티를 저지할 수가 없으니까요. 정명훈은 3가스에 미친 저그의 화력을 간과했고 그 전투를 패배한 순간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가스가 풍부한 저그를 상대로 배틀을 단독으로 보낸 건 판단 미스였던 것 같고 오히려 bionic 병력과 같이 다녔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